네, 안녕하세요. 주식하늘입니다. 이번 영상 초록뱀 관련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추천주 리뷰랑 추천주까지 말씀드릴 텐데 여러분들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이제 들어가기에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초록뱀이고요. 초록뱀이 지금 이렇게까지 상승할 수 있을 만한 이유는 뭐냐? 그건 바로 BTS 관련주로 엮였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어요. 지금 이제 초록뱀 같은 경우는 BTS의 세계관을 담은 드라마 푸른 하늘을 이제 제작하면서 그걸로 이제 관련돼서 올랐죠. 그랬을 때 지금은 어떤 이제 제작이 조금 지연됐다고는 하는데 9월 중으로는 시작을 한다고 하네요. 그랬을 때 지금 그동안 빅히트 상장 관련해서 잘 올랐던 종목들, 넷마블이다, 엘비세미콘이다, 요런 것들, 그리고 그런 것들과 조금 성격은 달라요. 이게 이제 직접적인 거라기보다는 어떤 콘텐츠적인 거라서 그거랑은 조금 성격이 다른데, 지금 초록뱀 같은 경우는 BTS 관련주이면서 또 스카이 ENM의 제3자 배정 유상증자 대금을 약 100억 원을 납입을 하면서 최대 주주가 됐어요. 그랬을 때 어떤 이제 BTS 제작에 나선 BTS 이제 드라마 제작과 동시에 어떤 이제 아이돌 전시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는 스카이 ENM과의 시너지에 대한 기대감이 같이 포함되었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사실 이제 초록뱀 같은 경우는 초록뱀의 이제 최대 주주는 또 W홀딩 컴퍼니예요. 그래서 이제 같이 이제 언급되기는 하는데 사실 이게 이제 직접적인 BTS 관련주랑은 연결되기가 어렵죠. W홀딩 컴퍼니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는 여러분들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사실 이제 초록뱀도 결국 이제 BTS 드라마 제작 관련해서 콘텐츠 사업 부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게 이제 제작이 되고 그걸로 인한 어떤 이제 매출이 발생하면서 그렇게 되면은 이제 초록뱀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떤 전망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죠. 사실 근데 BTS 관련해서 뭔가가 나온다고 하면은 안 좋을 수는 없어요. 안 좋을 수는 없는데 그래도 어떤 이제 초록뱀 같은 경우는 조금 지금 빅히트 상장과 관련해서는 사실 직접적인 것보다는 한 발짝 떨어져 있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사실 이제 그 관련, 직접적인 관련주들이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이제 초록뱀까지도 넘어왔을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생각은 들지만, 사실 지금 제작이 된다고 하면은 어쨌든 매출적인 부분이나 얘네가 흥행하는 데 있어서는 크게 문제될 건 없는데 지금 가격이 살짝 문제죠. 너무 고점이다. 고점이고 사실 빅히트가 상장한다고 하면은 그건 이제 직접적인 수혜는 다 빅히트가 가져가지 사실 이제 그 외의 관련주들은 크게 영향을 받지 못할 수 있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네요. 그랬을 때 이제 초록뱀 같은 경우는 조금 아직 제작 단계도 아니잖아요. 사실 이제 기획이고 단계는 이제 이번 달 내에 조금 시작을 하겠다 이런 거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눌렸을 때 접근을 하는 게 좋지 않겠나, 그런 거를 좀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지금보다는 조금 눌렸을 때 어떤 이제 당장은 5일선 밑으로 내려와야 되겠고요. 요거는 조금 더 흐름을 지켜봐야 되는데 더 눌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여기까지 2,500원까지는 조금 눌렸을 때 보는 게 그나마 좀 낫지 않을까. 좀 요런 생각은 듭니다. 사실 비티에스 관련주죠. 비티에스 관련해서 또 이제 비티에스가 레모나 모델이라서 경남제약에 올랐던 사례, 이런 것들이 다 있기 때문에 관련주는 맞는데 지금 당장 초록뱀을 가지고 엄청나게 여러분들 대응을 한다 그런 것보다는 조금 천천히 접근을 해서 제작되는 이제 푸른하늘 그것과 관련해서 투자를 한다면 모르겠지만 그 말고 얘로 어떻게 단타로 크게 먹어본다 요런 거는 조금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어떤 단기간에 지금 실거래 4일 만에 어떤 이제 80% 가까이 되는 어떤 상승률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다 참고를 하면서 대응을 해주셔야 된다. 더 갈 수도 있겠죠. 더 갈 수도 있겠지만 그거는 사실 약간은 여러분들 이제 무리수를 둔다고 생각이 좀 들어요. 지금 너무 고점이고 직접 수혜도 아니고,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초록뱀으로 대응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그냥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눌렸을 때 접근을 해보시는 게 조금 더 편안하고 안정적인 수익을 누릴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단타로 접근한다고 해도 물론 단타도 가능하겠죠. 가능하겠지만 단타로 접근한다고 했을 때 이런 거 대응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리고 그렇다고 대응도 어려울 뿐더러 이게 좀 단타로 한다. 그러면 여기에서 만약에 지지 받는다면 3,020원? 여기 지지 받는다면은 가능성은 있는데 지지 못 받으면 훅 밀릴 수도 있어요. 그런 것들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저번 주 추천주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저번 주 추천주 두 종목 드렸었죠. 바로 인선 ENT랑 보라 이렇게 드렸는데, 인선 ENT는 중장기 종목이에요. 이거는 제가 이제 두 번 정도 추천해서 실제로 수익으로 나왔던 종목이고요. 10,000원 이하에서는 여러분들 분할로 잘 모아가라. 그랬을 때 이제 그때부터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마 잘 모아갔을 수도 있어요. 요거는 지금 이제 영업이익률이 20%고요. 실적이 너무 좋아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아질 거라서 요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잘만 평단 관리해서 매수해 두시면은 10,000원 이상은 그냥 편안하게 보실 거고요. 어떤 그 이상까지도 보실 수 있을 만한 종목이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고 싶고요. 보락 같은 경우는 사실 얘가 초단타 패턴이에요. 초급등할 줄 알고 드렸던 종목인 건 맞는데 이렇게 갭으로 뛰어서 여러분들 이제 대응까지 어렵게 만들 줄은 몰랐습니다. 네, 오타가 너무 심하네요. 초단타. 네, 그래서 이것 같은 경우는 어떤 이제 시가 대비 16% 올랐을 때 이렇게 이제 20%, 10% 이상은 오를 줄 알았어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 5%든 10%든 챙길 수 있겠지 이런 생각으로 추천드린 건 맞는데, 이거는 그냥 시가가 2745원이면은 2735원 찍고 그냥 올랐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현재가 찍고 들어가지 않는 이상 대응이 어려웠다. 요거 대응하신 분들 있을까요? 사실 요거 제가 리딩하기도 이런 건 어려워요. 그냥 종목 찍어주면은 결국 여러분들 대응 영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종류의 이제 종목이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사실 지금 제가 단타 종목이다, 스윙 종목이다 섞어서 드리고 있는데 너무 좋죠. 지금 종목들. 솔브레인 홀딩스 여러분들 이거 가지고 계시죠? 이거 중장기로 소량 남겨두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이잖아요. 지금 아베 총리 후임으로 스가가 된다면요. 스가 총리가 된다면 이거는 여러분들 수혜 받을 수 있는 종목이에요. 가지고 계신 분들 잘 보시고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은 평단 관리 잘 해서 좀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어떤 굉장히 유력한 상태라고 하죠. 그런 부분들 잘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사실 아이큐어도 오늘 드디어 이제 49,000원 조금 왔다 갔다 하다가 50,500원 찍으면서 요것도 대응 못 하셨던 분들 충분히 또 수익 챙기셨을 거고, 그리고 이제 PI 첨단 소재 요거 너무 좋죠. 요것도 지금 여러분들 3만원대에 진입하셨으면은 그냥 편안하게 끌고 가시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 이런 종목들 제가 다 유튜브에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되고, 그리고 저랑 함께 매매를 진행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번호로 여러분들 성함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1개월에 33만원, 2개월에 44만원 요렇게 진행되고 있고, 무료방은 없습니다. 오로지 유료방에서만 리딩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요렇게 해서 한번 영상 종료해 보도록 할 거고요. 가입의사 있으신 분들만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후에 이제 좀 더 보고 단타로 여러분들 추천을 드릴 텐데, 좀 편하게 볼 수 있을 만한 종목으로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너무 초단타 말고 좀 어느 정도 대응을 하실 수 있을 만한, 네, 그런 종목으로 한번 골라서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누르신 분들 꼭 눌러주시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